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이 거리를 지나시는 여러분, 이 험한 세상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섬기고 그 가운데서 복을 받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다만 영원히 살 것처럼 스스로 속고 살 뿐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고 몸이 죽는 순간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심판의 내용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냐 지옥에 들어갈 것이냐인데, 여러분 절대로 지옥에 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셔야 됩니다. 이 길을 걸으시는 여러분, 이 험한 세상 헛되게 보내지 마시고 이 땅의 삶도 소중하지만 몸이 죽은 이후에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십시오. 천국을 준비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그 무시무시한 지옥의 형벌에 떨어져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복을 누리고 죽음 이후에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이 가장 지혜로운 인생이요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누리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6시간 동안 고통 가운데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어주신 예수님, 장사되신 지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그 복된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성경 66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고 질병이 없고 고통이 없는 그 평화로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